와, 이놈 새끼. 아, 나. 아, 니 때문에 다, 이 다. 말이 그렇다 이런 소리지, 뭐 진짜 사는, 못 살겠다.
이게 어디서 난 거야? 이거 어디 가냐?
다 터... 되지. 병원 갔어. 병원. 아니, 어, 나왔어.
나왔어.
응.
아니야. 우리 집에 여기 하나 있거든. 하나 두, 두 아니야, 아니야.
어, 알았어.
이거 맞지라.
아이, 뭐 잘라
그가 건강한 사람하고
잘라.
이거 이거 우리 촬영한다고 그랬더니.
이거밖에 안 보인다.
이제 줄 거 없죠, 이모 이제. 오늘은.
내려가지, 내려가지, 이거.
이 맛도 내 맛도 없어 배부랐다. 어저께 먹은 내 똑같아. 그래갖고 집에서 영화도 안 먹는단다. 자기가 의자나 그러면.
어제랑 똑같아.
그래갖고 내가 오늘 반죽 옥수 질기 쳐줬어. 물 조금 넣었는데 왜 이러지?
두 분으로 나눠드렸어.
어?
두 분으로 나눠드렸어. 근데 와인 다 있나? 다 주고 싶어? 나 안 줘도 돼.
뭐 주신다면 저희는 감사하지만 뭐.
와우.
응?
이거 단체 치약 거지?
맞아.
하는 말이야. 맞지?
응.
여보세요.
뭐 전부 다 난지.
어?
전에 내가 추운 것보다 낫지.
올라오면 또 괜찮아. 나는 계속 차가서 금방.
어, 오늘 제일 춥더만. 영, 영상, 영상 육 도?
아침에는
너 있네. 이모 오늘 도시락 싸왔죠? 싸온 거 맞대? 안 싸워도 이거 한 번씩 들고 오시거든.
그걸 모르고
이모 오기한테 문자 있어요?
어제랑 똑같이. 이따가 이것도 챙기세요. 엄마 먹으려면 감기 하나다.
한 개 올리면 안 돼? 반 개만 올려야 돼? 한 개 올리고 싶은데. 그건 당연하지, 날씨 때문에.
날이 차가워.
이모는 지금 질이 안 되잖아, 별로.
자들은 이스트를 많이 먹으니까. 그냥 낮 되면 질기다. 그냥 됐어.
음, 저는 냉장고 버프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질, 질게 해봐야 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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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관이 없습니다.
자, 요건 아들 거.
아들.
어, 아들은 두 개 해. 알았지? 자, 요건 엄마 거. 감사합니다. 네, 맛있게 드세요. 아들 잘 가. 아이, 착해.
또 가지고 뭔 슬레발이고?
이모는 열두 시에 해야 돼.
뭐 열두 시, 열두 시 안에 다 안 먹겠나?
이모 열두 시에 해야 돼. 열 시나. 열 시나면 네가 책임질래? 그러면 내가 깔고
나 아니야.
어, 남는 게 시간이야. 언니, 여기다 넣었냐?
이렇게 오니까 아까
이거
아니 거기 다 와간대. 뭐 다리 지나간다 하던데? 누가 있는지는 모르겠고.
이모, 그 생김새 얘기해주면 내가 잡아줄게. 내가 비슷하게 생긴 놈을 이모 전부 아이가 내 이러면서 얘기해줄게. 이 생긴 놈이고. 덩치 내보다 크다며.
사장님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포장이야.
기다린 게 한 개네, 이거. 네, 이거 어, 많이 챙기셔도 괜찮아요.
내 또래야?
그래, 나이도 이보다 적게 많을까?
그 할머니들 니보다 니보다 적게 많다 하면 내 또래거든. <laughs> 요즘 애들이 사가갖고.
옛날에 이거 많이 사갔었는데.
<laughs> 이모 그 지어 삭제 삭제 그 메시지만.
그건 잡을 낀데 내가.
아, 그거 지우면 안 되겠네.
내 은행 가가지고 물어봐. 아니, 돈 은행 가고
아, 그 그거 이모 카드 통장 정리하면 뜨잖아요.
그 지하에도 식당이 없는 식당 같은 거 옛날에 그거 식품집 같은 거 그거였는데.
음. 그 경찰 알고서는 힘들 건데. <laughs> 경찰 경찰 데리고 가야지 돼. 그 개인정보를 해서. 일반인들은 찾기 힘들걸요, 그거.
이 새끼가 일부러 그거는 한 애매하거든.
<laughs>
아, 이러니 뭐 십 원도 아니고 이러니 뭐. 요새 이런 딸이
이모 만약에 십 원 보냈어도 욕 똑같이 했을 거잖아. <laughs>
십 원이 먹고 이러면서.
십 원이 뭐고 시발로 백 원도 아니고 라면서.
여러분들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수고하세요.
백 원 보내면 백 원이 뭐고 천 원도 아니고 또 이런다고. <laughs>
음, 진짜 춥다, 진짜. 와, 진짜 춥네, 진짜. 와, 이놈 새끼, 이게 미쳤나, 이게. 이게 미쳤나. 아이고, 진짜 물이다.
야, 쟤. 할매가 갖다 준 찌개 빼로.
이게 뭐 사는데? 아, 지랄, 농담을 안 써줘, 새끼. 물 진짜 서, 아, 지랄하고 있네, 나.
갖고 오라며. 어.
아, 나.
갖고 오라고 마.
아, 니 때문에 다, 이거 다.
그래, 다 같이 봐.
말이 그렇다는 소리지, 뭐 진짜 사는 놈이 어딨노? 음, 깐지. 물이다, 물.
지난 사람 다 먹었어.
물이다.
카리모, 카리모 하나 주고.
물이다, 물.
어, 카리모 안 준다네. 이거 하나 빼고 카리모 하나 줍니다.
아. 아, 진아. 이니 왜 잘래, 이거?
내가 뜰게. 내가 잘 될 수 있어.
뭐한다. 아, 이거 왜 잘래, 이거, 이거, 이거. 아, 개판이다.
괜찮아. 내 손을 대기 때문에.
아, 이거 못 살겠다.
이게 어디서 난 거야? 이거 어디 가냐?
아, 다 터져.
세상에 공짜로 주는 게 어디 있습니까? 다 사업가지. 아니나?
다 터져. 그러면 진짜 여기다가, 다, 이거라도 없는 대로 안 된다고.
얼음팩 하나 들고 가고 밑에 깔아볼까?
이게, 그렇지?
모아서 가갖고 호주 사이즈는 얼음팩 하나 들고 와서.
이는,
내 포, 한두 개는 괜찮은데 내가 포장을 생각을 못했네.
이게 불편해. 뭐?
포장을 생각을 못했네.
그래, 이제 열심히 청소라도 열심히 해.
<laughs> 오늘 할 거 생겼어요, 나. <laughs>
사장님 두 개 포장해드릴까? 네. 아니, 아니야, 좀 더 나와야 되나. 색깔 더 나와야 돼. 칼 안 나왔잖아. 칼 안 나왔 칼 안 나왔잖아. 자, 주세요. 자, 몇 개 드릴까요? 몇 개 드릴까요? 장갑을 딱딱한 걸 한 개, 좀 늘어, 좀 늘어난 걸로 해야 되겠다. 다 달라붙어가지고.
한 개만 더 있어.
네, 감사합니다. 계산하고 셀프를 하실게요. 아니, 저 하얀 쪽에 넣으시고, 잔돈 오백 원 챙기실게요.
형이 가라고요.
네. 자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자, 어서오세요. 자, 언니 몇 개 드릴까요?
한 개, 한 개.
아니, 뒤에 분. 자, 말씀하시면 호떡 바로 들어갑니다. 같이 들어갑니다. 말씀하세요. 제 앞에만. 아이,
아, 먹는다. 따라가 안 먹는다.
안 먹는데?
엄마가 하나만 먹을까? 아이, 됐어.
밥 먹고 먹자.
이것도 이찬수입니다.
저도 포장해.
이찬수.
그 사장님 먼저 드려도 돼요?
괜찮습니까? 자, 앞에 분 양보하셨습니다.
<coughs> 네. 과연 뭐,
응.
저 가방에 넣을 건데, 좀 이렇게 비닐, 비닐을 한 두세 겹 정도 해주세요.
어, 알았어.
그 저번에 렌즈 기름 들어가가지고.
알았어, 알았어. 어, 어, 어. 알았어. 그럼 내가 부피를 좀 줄여드릴게. 가방에 넣으실 거니까 부피를 좀 줄여드릴게.
오늘 자가식 양아치 오면 사장님 상품 오면 주지 말아도 돼요 이래야 되겠다. 이상하게.
나도 안 그래도 어저께 딱 그 하면 그 말 할래 했는데.
<laughs> 바로 이거가지고 엄마는 연락도 안 오고 맨날 집가가 맨날 갖고 가게 말도 없이
그 말 할래 했는데. 하나 드릴까요? 몇 개 드릴까, 언니? 자, 계산 언니 하얀 통에다 계산 셀프를 하시면 돼요. 네, 알겠습니다. 응.
바로 바로 한 소리 했거든 막.
감사합니다. 불이 약하면 더 반죽이 더 커져 버려.
터지기 전에 붙여야 됩니다.
어. 언니, 앞에 분 양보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잘 드세요. 언니도 하나 드려볼까요?